우리 막내 이름도 모르고 우리 이래 돼.
그러네.
그러니까.
어, 아직도 제 이름을 모르시는.
아, 내가 아, 입사 지원서,
어.
니만 모르나?
아, 입사 지원서를 못 봤다. 내가 내가 입사 지원서 못 봐. 어, 야, 니는 알아? 이름?
알지.
뭔데? 같이 들어갈까?
일로 와. 일로 와.
제이 제이 팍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들어가, 다 알아.
일로 와.
야, 아는 척이라도 하지 말든가.
야, 정말 줘봐.
그냥 걔한테 금방
일로 와.
아, 형님, 형님 죄송합니다.
일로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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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형님.
제이비, 제이비 기억났다. 제이비.
아, 제이비.
어, 제이비.
야.
네, 아.
음, 어,
야.
성이 제시고.
이비. 영어 이름 거꾸로 하면 뭐 비제이 아닙니까?
형님 다시 들어오실까요?
이거 많이 들어가겠다 오늘.
그래, 야, 나도 한번 야, 혹시나 해서 해봤다.
야, 들어가. 야.
네, 형님.
응, 응, 응.
아, 형님. 가겠습니다. 예, 예.
어, 그래.
예. 가시죠. 네, 가시죠.
야, 야.
야, 야, 휴지 좀만 갖고 와라.
야, 샜냐?
어휴, 어, 선출 맞네, 얘.
좀 샜어? 야, 근데, 근데 막내가 진짜 확실히, 확실히 감성이 남다른 게 그냥 때려도 되는데 이렇게 때리더라고.
이렇게 때리네.
이렇게 때리더라고.
그래.
어.